어떤 아버지가 아들이 글 공부는 안 하고 맨날 친구들 만나서 싸돌아다녀요. 그래서 아버지가 야야 여 와봐라. 니 글 공부는 안 하고 뭐하노? 아버지요. 나는요 글 공부보다 인간관계를 배우고 있습니다. 저는요 인간관계로 쉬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 아들한테 니 그래 인간관계 좋으나? 하마요 하마요. 인간관계 짱이다. 죽여줍니다. 알았다. 그럼 니하고 내하고 내기를 한번 하자. 내가 가서 돼지를 한 마리 잡아가지고 가마떼기에 돌돌 말아가 지게에 지고 올게. 니 그래 친구 많다 하는데 가가지고 이거 사람이라고 하고 네가 사람을 죽였다 하고 니를 도와줄 수 있는 친구가 몇 명이든지 한번 가봐라. 아버지요, 내가 글 공부는 못해도 이런 거 하나는 죽여주기 잘합니다. 따라와 보이소. 그래서 갑니다. 첫 번째 친구한테 친구야, 그 휴대폰 내려보지 말고 내봐라 친구야. 이 친구는 지조 있습니다. 안 보십니다. 이 친구가 친구한테 얘기합니다. 야야, 내가 우여다 보니까 사람을 죽여봤다. 내 좀 도와줘. 이 친구가 다시 고개를 떨어뜨리고 고개 떨어뜨리셔야 <laughs> 이렇게 고개를 떨어뜨리고요. 야야, 그걸 왜 내한테 묻노? 내 지금 억수로 바쁘다니 딴 친구한테 가봐. 그래가지고요, 저 친구, 이 친구 다 가봐도요, 아무도 안 도와줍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새벽 밤새도록 이 친구 저 친구 찾아다니다가 이제 새벽에는 그 지게 내줘봐라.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지고요, 친구한테 갑니다. 친구한테 가셔서, 아, 친구야, 내가 어쩌다가 사람 죽였다. 우야고. 빨리 들어나. 남들 안 볼 때 빨리 들어나. 와가지고 우리가 한번, 우리가 잘 생각해서 좋은 방법을 한번 얘기해보자. 아들이 거기서 하면서 반성합니다. 그런데요, 이거 반성할 문제가 아니에요. 왜? 아들은요, 외향형의 인간관계예요. 외향형은 많은 사람하고 두루두루 친하지만 깊이는 얇아요. 근데 아버지는 내향형이에요. 외향과 내향형은 타고나기 때문에 그 성향이 달라요. 바뀌어지지 않습니다.